안녕하세요. 오늘도 몸이 안 좋아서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오늘은 유어신시어라는 작가님 굿즈가 도착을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이렇게 엄청 예쁜 파스텔 색감의 엽서입니다. 약간 표지 같은 거 꾸밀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원래 하나만 살까 하다가 못 고르겠어서 두 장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을 보고 있는 여자의 모습이 예쁩니다. 이 작가님이 눈을 되게 멋있게 그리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공포물이 좀 아름답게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어두운 느낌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되게 소녀소녀한 느낌의 엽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엄청 다크한데 약간 텅 빈 눈동자의 캐릭터, 뭔가 영혼을 판 것 같은 느낌의 이 신시어 작가님 남자 캐릭터가 되게 멋있거든요. 그래서 남자 캐릭터 이 엽서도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스티커를 구입했습니다. 이게 밤이라 자꾸 비쳐가지고 어? 이것도 엽서네? 이것도 엽서였어요. 미니 엽서. 웹툰으로 치면 신전 느낌? 약간 신전의 성녀 느낌의 미니 엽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제 진짜 스티커. 이렇게와 같은 시리즈인가 봐요. 방금 여기 엽서에 있었던 이 캐릭터들이 스티커로 나왔습니다. 얘가 멜리사인가 봐요. 얘가 세레나인가 봅니다. 약간 독차 같은 느낌의 차도 있어요. 그리고 블루시티 스티커, 서브웨이 스티커, 지하철 배경인가 봐요. 포레스트 스티커, 이게 숲인가 봐요, 겉에가. 이거는 악마같이 생겼지만 천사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조각 스티커 두 장 남았어요. 이렇게 가방을 들고 있는, 근데 이 리본이 되게 입체적으로 생겨가지고 예쁩니다. 검은 머리, 노랑 머리, 갈색 머리. 그리고 제가 이것 때문에 구입을 했어요. 뭔가, 뭔가, 뭔가 사람 네 개, 그리고 날개 조각, 나뭇잎 조각, 약간 성스러운 느낌? 백합인가봐요. 피나보어 조각 스티커. 이런 옷을 입은 소녀들을 모아둔 것 같아요. 또 마지막으로 뭔가 으스스한 느낌이 좋아서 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남자 조각 멍 때리고 있네요. 여자 조각 스티커. 아까 그 샀던 엽서. 이것도 아까 산 엽서네요. 그리고 검정나비, 도끼, 글자 스티커. 이 핑크 테두리가 이 블랙이랑 잘 어울려서 구입을 했어요. 택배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먼저 포포 작가님 통판입니다. 저번 통판에서 이 키스컷이 품절이어가지고 이번에 주문을 했습니다. 엄청 뽀짝한 그림이 있습니다. 핀버튼 세트인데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포카, 핀버튼, 작은 핀버튼, 잘자요 포카, 핀버튼, 귀여운 조그만 핀버튼. 스티커는 다른 건 다 있어서 커피 우유 스티커만 구입했습니다. 이거는 구매 특전입니다. 키링, 조각 스티커, 포카 스티커랑 이천이십오 년 스티커 이렇게 두 가지까지. 그래서 포포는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찢을 뻔했어요. 이거는 주바 작가님 통판입니다. 제가 케일페에서 이 키링을 안 사가지고 이번 통판 때 구입을 했습니다. 이 키링이 되게 멋있어 보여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 뒷대지에다가 사인을 해주셨었는데 그째로 보관을 하고 싶어서 새로 한 장 더 샀습니다. 눈물을 머금은 악마 조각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구매 덤인 것 같아요. 이것도 구매 덤 스티커. 이렇게 주바 작가님 거. 이거는 연포포? 제가 다따따 때 여기를 갔어야 됐는데 워낙 스탬프 투어에 정신을 놔가지고 뒤늦게 통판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통판에는 이 안경 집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 특전 스티커. 이건 명함인 것 같아요. 이 스티커를 너무 갖고 싶었어요. 자석 인덱스라고 해서 신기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집게. 이것도 구매 덤 스티커인가 봐요. 인물 스티커 두 가지, 이렇게 데코 스티커 두 가지. 이거는 여기 구멍 뚫어서 다이어리 안에 이렇게 넣어 다니면 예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처음 구매한 곳인데 코트 클로젯이라는 곳입니다. 이거는 그냥 투엔티를 구경하다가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렇게 왔고 이게 구매 특전인 것 같아요. 투명 칼선 스티커 두 개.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네모 스티커, 약간 증사 느낌, 그냥 네모 스티커, 메이드 말랑 키링을 구매했습니다. 엄청 순둥순둥하게 생긴 메이드 핀버튼, 방금 그 핀버튼에 스티커, 조각 스티커, 약간 솜사탕 머리 조각 스티커, 신악기 스티커, 이렇게 콧트클로젯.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가 왔는데 내일 또 배송 올 통판들이 좀 있고, 그리고 내일은 마곡으로 굿 이즈 굿 행사를 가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다꾸를 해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결, 결에서 온 거고, 이건 야옹피스. 야옹피스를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구매 특전, 예, 폴라로이드 스티커, 고양이 스티커, 모조지, 그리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모조지 두 장씩 들어있고, 이거는 토끼랑 네잎클로버, 약간 파스텔 톤의 모조지입니다. 딸기가 좀 귀엽고요. 당고, 딸기가 많네요. 딸기. 편지까지, 분홍색 다이어리, 파란 다이어리, 검정 다이어리, 연두색 다이어리, 이렇게 네 종류. 그리고 이 스티커는 여기 신상팩에 들어있는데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신상팩, 증명사진 스티커, 친구들 스티커, 그리고 조각 스티커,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시오. 길찾기 퀘스트 스티커, 고양이 핫플 카페 스티커, 이것도 고양이 핫플 카페 스티커, 이렇게 야옹피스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결 작가님 스티커 통판, 이게 구매 특전인 것 같아요. 되게 멋있는 엽서, 폴라로이드, 일러스트, 카드, 그리고 핀버튼, 그리고 미니 스티커, 악마랑 천사 같아요. 메이드 스티커, 캣건 스티커, 그리고 조각 스티커. 이 뒷돼지도 연하게 그림이 있어요. 메인메이드? 약간 웹툰 같은 그림체예요. 하트, 하트. 어두운 그림체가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안녕.